선생님 연욱이 미적 숙제 안 했대요. 저희 벌써 모르게 생겼어요. 아, 눈치 물어봤지.
안 하면 빠져야겠다.
아, 빠지면 쌤 빠지면 돈 더 걷어요.
빠져야겠다.
삼만 원. 절대로 올 거야. 넌 올 거야.
타원 방정식 팔부터네.
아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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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타원의 방정식. 자, 타원이라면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간단히 정리합시다. 정의.
좀
두 점을 잡아놓고 타원이 이렇게 있을 때 아무 점을 잡았을 때 이 두 길이의 합이 항상 일정하다.
돌려놔요. 길이가 같아요. 합의가.
자, 그래서 식이 a의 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일 꼴이다라는 것이고, 이 좌우로 뻗은 거는 a가 b, a제곱이 b제곱보다 더 클 때를 생각하자는 뜻이고요. 아래 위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초점이 아래 위로 존재를 하면서 a제곱보다는 b제곱이 더 클 때를 생각하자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의 장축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 요걸로 보세요, 그냥. 그러니까 큰 거에 몇 배? 두 배. 이 제곱근의 두 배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 단축 길이 이 비. 초점을 찾을 수 있는 k의 제곱이라는 것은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준 거와 같더라. 그래서 이 정도만 가지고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자, 장축과 단축의 교점이 뭐일 때 지금 상황은 영 콤마 영일 때를 보는 겁니다. 그거를 타원의 중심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 자, 주어진 식을 봅니다. <clears throat> 백사십사를 그냥 나눠주시면은 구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y의 제곱은 일이라고 쓸 수가 있더라. 그럼 이쪽이 더 크지? 여기 아래 위로 굴러가다는 뜻인 거예요. 축축. <clears throat> 여기가 사, 여기가 삼이라는 뜻인 거예요. 자, 이때 두 초점을 공유하고 장축의 길이가 육인 타원의 방정식을 생각해보자 라고 그랬어. 초점을 공유한대. 초점을 찾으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칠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clears throat> 영 콤마 풀마 루트 칠. 즉 우리가 K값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루트 칠인 상황이다라는 뜻이 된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 장축의 길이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아래 위로 지금 초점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a제곱분의 x의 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의 제곱은 일인 건데, 장축이란 b하고 관련성이 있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장축이 육이다. 이 비가 육이라는 뜻이라서 b라는 것은 삼으로 우리는 찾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것이고, b제곱이 큰 거고 a제곱이 작은 거기 때문에 계산했을 때 k의 제곱이라는 게 성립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b제곱은 구 빼기 a의 제곱, k의 제곱은 이거 칠이 돼요. 그래서 a제곱은 이. 그래서 a제곱분의 아이고 a제곱인 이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인 구분의 y의 제곱은 일로 타원의 방정식을 완성시킬 수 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타원의 초점, 장축, 단축. 자, 타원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들은 들을 확실하게 이제 알아줘야 된다라는 거. 자, 포물선이 나왔어요. 포물선은 y의 제곱은 항상 사 피엑스를 기본적으로 생각하시고, p라는 게 의미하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토? 음. 그거 투?
꼭지점에서 초점까지에 대한 거리와 방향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더라. 지금 평행이동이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꼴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p라는 것이 마이너스 이라는 뜻. 그래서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인데 p는 음수 방향으로 이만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초점으로 그래프는 적당히 이렇게 그려질 거고, 여기에 x는 이라는 준선이 있을 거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녀석의 초점과 이 녀석의 한 초점이 일치할 때라 그랬으니까 초점이 항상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한 개 알고 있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기본 꼬라지죠. 평행이동한 게 하나도 없는 상태더라. 그러면 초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라는 것과 이 콤마 영으로 구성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그래프는 적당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있을 것이다. 자, 그때 여기 사라가 줬으니까 여기가 이라는 것도 그냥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겠고, 여기는 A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 <clears throat> 그냥 공식으로서 A의 제곱 빼기 사라고 하는 것이 초점 좌표, 즉 꼭지, 어, 타원의 중심에서부터 초점까지에 대한 거리값의 제곱인 사가 되더라. A의 제곱은 팔이 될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해도 괜찮고, 어차피 장축이라는 것은 이거 더하기 이거하고 이걸로 항상 똑같다라는 거지. 이거 더하기 이게 장축이 된다라는 거.
두 개 더한 게 이 에이라는 거. 이 녀석 길이를 A라고 판단하고 있어도 괜찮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가 이 루트 이니까 제곱하면 팔이다. 이렇게 찾아도 괜찮은 거예요. 기하적으로 가는 거, 식으로 가는 거. 어쨌든 장축의 길이는 요거 두 배니까 사 루트 이 하면 답이 되겠죠. 십 번 평행이동. <clears throat> 자, 타원이라는 게 있어 두 초점이라 할 때 넓이를 구해보자. 자, 평행이동량을 체크를 하면은 타원의 중심이 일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x제곱 쪽, 아, x의 분모보다는 y쪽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게 아래 위로 볼록할 거다라는 거고, 이 타원의 중심이라는 것은 평행 이동한 양 일 마이너스 삼이더라. 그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사밖에 안 돼요. 제곱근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래 위로 이만큼 이만큼 옮긴 지점 일 마이너스 오라는 것과 일 마이너스 이라는 것이 바로 두 초점이 된다라는 뜻이 된 거예요. 그럼 영 콤마 영은 뭐 적당히 뭐 이 정도 어딘가 있다 치면 요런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자 이런 뜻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걸 밑변으로 잡으면 사, 높이는 이걸로 잡으면 되니까 일. 그래서 넓이는 이분의 일 적용해서 이라는 걸 뭐 간단히 알 수 있다라는 뜻이 될 겁니다. 되겠지요? 자, 타원 정의의 활용. 자, A, B, F 다시 둘레가 십이란다. 저걸 가지고 우리는 바로 뭘 알 수가 있더라? 얘랑 얘랑 더하면 뭐예요? 장축이란 말이야. 얘랑 얘랑 더해도 뭐예요? 장축이란 말이야. 그럼 결국 둘레라고 하는 것은 장축이라는 길이의 두 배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의 절반인 육이 될 것이다. 따라서 A 값은 삼이라는 걸 알고 있더라. 초점이 나와 있네요. 그러면 좌우로 볼록하니까 A의 제곱 빼기 B 제곱이라는 것이 초점의 좌표인 일의 제곱이 될 수밖에 없더라. 따라서 A 값이, A 제곱 값이 구이기 때문에 B 제곱 값은 팔일 것이다. 그래서 더하면 십칠이다. 이 문제의 포커, 포커스는 초점을 지나고 있는 삼각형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이 둘레라고 하는 것이 잘라서 장축 길이 의 두 배가 될 수밖에 없더라. 그거를 정확하게 기억해 주면 좋겠네요. 생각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 십이. 자, 타원이 저 녀석이 있고 초점이 에이비, 타원이의 점 P에 대해서 곱한 것의 최대값을 생각을 해보자라고 그랬어요. 지금 문제 상황을 보시면은 타원이 이제 X쪽이 더 크니까 좌우로 볼록한 건데 초점이 있대. 어떤 임의의 점 P가 있대. 얘랑 얘랑 곱하자의 최대값이야. 에이비라 적을게. 자, A 플러스 B라는 것은 장축의 길이기 때문에 얼마? 여기 A 제곱이니까 A는 칠, 장축 길이는 두 배, 십사 이렇게 나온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죠? 합이 일정한데 곱의 최대값을 물어봤어. 산술기하 평균이다 이 말이죠. A 십사니까 약분해서 칠 루트 에이비 제곱하면 되니까 최대 사십구. 자취의 방정식. 자취 방정식 겁내지 마시고 자취의 방정식은 그냥 두 가지 유형. 아까 전에 풀이해줬던 거랑 아까 전에 풀이해줬던 거 어떤 도형 위에 있는 점인데 또 다른 점에 대해서 뭐 중점을 잡았다. 그러면 A, B로 잡고 내가 구해야 되는 자취에 대한 점을 표현을 한 다음에 그 좌표를 X, Y 뭐 표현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자. X축 위에 있는 점 A와 Y축 위에 있는 점 B에 대해서 길이가 사로 고정이래. 근데 에이비라는 것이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에 대한 자취의 방정식은 저거다. 뭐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있는데 X 위에 있는 점 A, Y축 위에 있는 점 B, <clears throat> 선분 에이비 길이가 얼마다? 사로 일정하다. 그럼 이거 길이를 임의로 뭐 A라고 잡으세요. 길이를 B라고 잡으면 되겠지. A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뭐가 돼? 십육으로 일단 무조건 확정입니다. 그럼 이 점이 A, B, 이 점이 영, B. 이때 에이비를, 에이비를 삼 대 일 잡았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럼 수선 탁 내리면 삼 대 일이니까 요거 삼이고 일이다. X좌표는 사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맞니? 그럼 이 점에 대한 자취입니다. <clears throat> 사분의 일 에이 콤마 순서 딱 내리면 일 대 삼이라는 뜻이야. 전체의 사분의 삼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사분의 삼 비. 그래서 이 녀석의 자취를 물어봤단 말이죠. 아니, 아까랑 비슷한 거거든. 즉 물어본 자취에 대한 x좌표가 사분의 일 에이, y좌표라는 것은 사분의 삼 비. 따라서 a라고 하는 것은 사 엑스로, y라고, 아니지, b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사 와이로 표현이 가능하다 이 말이 된 거예요. 내가 아는 관계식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저 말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점의 x좌표와 y좌표의 관계식을 이끌어내면 끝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입만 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십육을 나눠서 그래서 p는 일, q는 구분의 이. 됐나요? 됐나요? 아, 구가, 그럼 구 곱하면 돼요. 그럼 구랑 일, 그래서 다음은 십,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실생활 활용. 자, 태양을 한 초점하는 타원 궤도를 도는 혜성이 있다. 그 혜성이 태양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을 때와 가장 가까이 있을 때 거리는 저거 저거다. 자, 단축 길이는 저거다. 그냥 뭐 이건 교과서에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떤 태양이 있는 거래. 혜성이 이렇게 궤도로 돌고 있대. 제일 가까운 점은 어디겠느냐? 그럼 여기가 제일 가깝겠지. 제일 먼 거는 어디냐? 그럼 여기겠지 뭐. 맞나요? 왜냐? 요 점을 중심으로 이 점을 지나게 원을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냥 요런 것들 이게 더 길 수도 있잖아 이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자, 그때 <clears throat> 요만큼 길이를 뭐라고 줬냐면 십의 칠 제곱 무시할게요. 사. 요만큼 길이는 팔이라고 줬어. 그럼 전체 십이잖아. 이만큼 길이가 뭐 이겠고, 여기 또 다른 초점이 길이가 사겠고, 여기가 어이구 이겠고 사, 뭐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뜻이겠지. 그때 뭘 물어봤어? 단축 길이를 물어본 거거든. 맞나요? 그러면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육이라는 뜻인 거는 요 점에서 이 태양까지, 초점까지 거리가 육으로 확정이 됐다라는 뜻인 거예요. 여기가 이래. 그럼 요만큼 길이란 루트 삼십이, 사 루트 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야. 그거 두 배 하면 끝난다는 뜻이겠지. 그래서 A는 팔 루트 이.
야, 아, 역시 수능 준비한 학생과 내신 준비한 학생의 태도가 다르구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쌤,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
저 드세요.
아, 저 추워서 죽을 것 같아요.
관심이 없으니까 재미도 없고 그냥 잠이 오는 거지.
네, 아니, 관심은 있어요.
관심만 있지 머리를 안 쓰는데. 아, 내 왜 돌아가노? 아, 그래도 대충 약지. 쌍곡선. 하... 아, 이거는 쉬운데 여기는. 맞지? 현미 씨가 할 정도면 쉬운 건데. <laughs>